안녕하세요 여러분, 한얼한날입니다. 저는 얼굴이 보시는 것처럼 이런 지복합성 피부라서 요즘 같은 여름이 되면 이런 볼쪽은 굉장히 건조해서 각질이 막 일어나고 이런 T존은 진짜 개기름으로 가득해서 피부가 난리가 나요. 이런 개기름으로 인한 트러블의 관리를 할 수 있는데 도움을 줄 수가 있는 제품이 있어서 저도 한번 사용을 해보려고 준비한 오늘의 리뷰 아이템입니다. 이 제품 열어서 보여드리면서 제품 설명과 함께 직접 사용하는 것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이거 제품을 열면서 보이는 게 이거 겉에 종이 테이프도 그렇고 포장재도 이런 종이 완충재를 사용을 해서 환경에도 굉장히 신경을 쓴 브랜드라는 거 알 수가 있어요. 보통 샘플 같은 것도 이런 비닐팩에 담아주는데 이거는 종이백에다가 이렇게 샘플을 담아줬더라고요. 이런 것도 굉장히 센스가 돋보이는 것 같아요. 짠! 이 제품은 바로 더트포비아 이펙텀 디:솔루션 앰플 제품이에요. 일단 더트포비아 브랜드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면 더트포비아는 현대에 점점 더 많아지고 있는 피부 손상 유발의 외부 유해 인자들과 선천적, 유전적으로 피부 내 환경 문제를 일으키는 여러 인자들을 조사를 해서 피부를 깨끗하게 보호를 하고 유지를 하는 데 목표를 두고 있는 브랜드예요. 그래서 피부 트러블의 일시적인 해결이 아니라 근본적인 원인을 없애려고 굉장히 많은 노력을 했다고 하는데 이 결과 바로 지성 피부에서 발견이 되는 피지막이 피부 문제를 반복을 시키고 트러블 케어를 방해를 하는 걸로 나타났다고 하더라고요. 이 더트포비아의 이펙텀 디:솔루션 앰플은 피지막을 분해를 하는 성분들로 피지막을 분해를 해서 근본적인 원인을 개선을 할 수가 있도록 도와줄 수가 있는 앰플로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미백, 주름 개선의 이중 기능성 화장품이기도 하더라고요. 이게 제품 사용 후 사용 전과 비교를 해서 4주 후 병변수 측정 분석, 피지 유분량 분석, 안면 피지수 분석 등 여러 결과들을 통해서 여드름성 피부 사용에 적합하다는 평가를 받은 세럼 제품이라고 해요. 저는 일단 피부가 굉장히 민감한 편이라서 성분을 꼼꼼하게 살펴보고 사용을 해줘야 되는데 피부 첩포에 의한 1차 자극 시험 결과 저자극을 판정을 받은 제품으로 알러지 유발 향료 성분이 제외가 되어 있는 제품이고 20가지의 주의 성분은 0개로 민감한 피부를 가지고 계신 분들도 충분히 사용을 해주실 수가 있는 세럼 제품이에요. 그럼 저도 이 제품 바로 한번 사용하는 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보시는 것처럼 앰플인데 용량도 굉장히 큰 편이고 보시면은 엄청 투명한 약간 콧물 같은 이런 제형으로 되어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이렇게 사용을 했을 때 너무 물처럼 주르륵 흐르지 않는 이런 점도의 제형으로 되어 있고 발랐을 때는 또 끈적하지 않게 산뜻하게 마무리가 되는 제형으로 되어 있어요. 이 제품은 세안 후 토너의 다음 단계에서 사용을 해주시면 되고 일반적인 앰플을 사용하듯이 손으로 발라주셔도 되고 화장솜을 충분히 적셔주신 뒤에 사용을 해주시면 팩처럼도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사용을 해주시면 트러블 진정에 도움이 될 수가 있을 뿐만이 아니라 각질 제거를 따로 하지 않아도 얼굴에 각질 제거까지도 된답니다. 이렇게 며칠간 사용을 해줬는데 확실히 개기름 관리에도 도움이 되고 화장도 훨씬 잘 먹어서 데일리로 사용을 해주기가 굉장히 좋은 앰플이었어요. 네, 여러분 이렇게 더트포비아 이펙텀 디솔루션 앰플 제품 설명과 함께 직접 며칠간 한번 사용하는 것도 보여드렸어요. 이 더트포비아 이펙텀 디솔루션 앰플 제품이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하단 더보기란에 이 제품 볼 수 있는 링크를 첨부를 해놓을 테니까 하단 더보기란을 참고를 해주시고요. 그럼 여러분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